네, 안녕하세요. 수박쥬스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오므라이스 정식 만들기를 할 건데요. 이거는 미니 점토님께서 감사하게 신청을 해주셨어요. 일단 준비물은 이렇게 있고, 제가 시간이 없는 관계로 오므라이스는 먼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일단은, 일단은 먼저 이거 만드는 거 간단하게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. 이거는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가운데 이렇게 하고 끝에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거를 대충, 진짜 대충 설명하는 거예요. 이거를 이렇게 딱 덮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시고, 이 소스는 음, 그 목공풀하고 빨간색 그 물감 섞어서 한 거고요. 이제 샐러드 파우, 아니 샐러드 파우더로 샐러드 만들어 볼 건데, 저는 또 토마토 토핑이 없어서 그냥 샐러드만 하도록 할게요. 빨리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그다음 이것도, 아 맞다, 밥을 먼저 했어야 되는데 어쨌든 먼저 짰으니까 그냥 샐러드 파우더, 샐러드 먼저 만들도록 할게요. 이거는 쪼마 거고요. 조금씩 떼서 그냥 여기 넣어주세요. 조금씩 떼셔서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네요. 일단 이렇게 잘 해주신 다음에 잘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, 여긴 밥을 넣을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너무 크네. 조금만, 어머, 조금씩만 이렇게 잘 놔주시고, 자꾸 말이 없어지네요. 죄송합니다. 말이 없어서. <laughs> 아이구야, 왜 이리 안 될까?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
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이제 이거는 남은 거는 제가 알아서 처리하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아이고, 이거 정리 좀 하자. 그 다음에 밥을 할 건데 제가 목공풀을 잠시만요. 들고 아, 목공풀 여기 있네요. 일단 여기다가 목공풀을 짜주세요. 아주 조금만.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밥은 되게 조그맣게 할 거라서 일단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이거를 뜯을 거예요. 밥, 밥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뜯을 건데, 저는 핀셋으로 하는 게 편해서 핀셋을 쓰는 건데, 핀셋이 없으신 분들은 음 그냥 그, 그 이쑤시, 이쑤시개나 뭐 그런 걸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칫솔로도 해도 되고요. 아니면 밥포용지를 이렇게 쓰든가 그렇게 하면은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밥 표현을 이렇게 잘 해주세요. 좀 튀어나왔던 부분은 있으면, 있으시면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 손으로 일단 이렇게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밥 표현을 조금 더 해야 되겠어요. 자, 오, 이번에 되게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진짜 오랜만에 돌아와서 제, 죄송하고요. 영상을 많이 올리도록 최대한 진짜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오므라이스 정식 밥 표현 이렇게 됐고요. 진짜 똥커린 오므라이스 정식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뿅!